허익범 특별검사팀이 드루킹 김동원 일당에 대해 업무방해와 증거인멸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특검 출범 이후 두 번째 신병 확보 시도로 결과는 이르면 오늘 밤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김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드루킹 일당을 수사하는 허익범 특별검사팀이 댓글 조작 공범들에 대한 추가 신병 확보에 나섰습니다. 특검팀은 경제적 공진화 모임 경공모의 핵심 회원인 초뽀 김모 씨와 트렐로 강모 씨에 대해 업무방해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이들은 댓글 조작 시스템 킹크랩을 개발 운용하고 이를 통해 댓글 조작을 벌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특검팀은 이들이 지난 3월 드루킹에 대한 경찰 수사가 시작된 이후 압수수색 과정 등에서 수사를 방해할 목적으로 증거를 없앤 혐의도 파악했습니다. 경공모 내 자금관리책으로 알려진 김 씨는 댓글 작업을 한 포털기사 주소 9만여 건이 담긴 USB를 빼돌렸다가 지난 5월 경찰에 압수당하기도 했습니다. 압수한 USB에선 드루킹 등이 당시 국회의원이었던 김경수 경남도지사에게 총 2,700만 원을 후원했다는 내용이 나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구속영장 청구는 지난달 특검 출범 이후 두 번째 신병 확보 시도로 앞서 도모 변호사에 대한 구속영장은 구속 필요성이 적다며 기각된 바 있습니다. 김 씨 등에 대한 영장 발부 여부는 이르면 오늘 밤 결정됩니다. Yonhap뉴스TV 김지수입니다.